안녕하세요. 감성하우스 이재원 과장입니다. 저는 오포읍 능평리에 위치해 있는 더스토리 2차 현장에 나와 있어요. 여기가 지금 입지가 굉장히 괜찮은 편입니다. 지금 앞쪽으로 광역라인이 3개가 다니는데 서울역, 사당역, 강남역까지 환승 없이 가실 수 있는 버스 정류장이 도보 2, 3분 거리에 위치를 해 있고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지금 방도 좀 다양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고 좋은 입지와 더불어서 구조도 굉장히 좋고, 지금 이쪽에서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조망도 지금 대부분이 뚫려 있는 세대가 남아 있어요. 그래서 조망도 좋고 입지나 이런 것들 찾으신다 그러면은 정말 만족하실 만한 현장인데, 여기에 가장 큰 장점은 또 전액 대출이 가능하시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목돈 구하기가 조금 힘들어서 아무래도 이런 거 대출 조건 좋은 곳 찾으시는 분들한테는 정말 추천드릴 수 있는 그런 현장입니다. 이곳은 더스토리 지하에 있는 공용 커뮤니티 공간입니다. 지금은 이렇게 탁구 좀 이용하실 수 있게 꾸며져 있는 모습이고요. 끝쪽으로는 이렇게 작은 테이블들과 커뮤니티 공간으로 이렇게 꾸며 놓으셨는데, 이건 나중에 입주하시는 분들이 상의해서 조금 변경도 가능하실 것 같아요. 이쪽은 이제 게임 같은 거 하실 수 있는 공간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바깥에 외부 공간도 또 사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 굉장히 넓은 면적의 데크 테라스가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이 외부 공간까지 다 사용이 가능하시기 때문에 커뮤니티 공간도 좀 메리트가 있는 공간으로 생각이 됩니다. 여기 데크가 깔려있는 테라스 공간은 앞쪽에 조망도 굉장히 잘 나와 있는 편이고요. 더스토리 현관 모습 먼저 보고 계시고요. 좌측으로 신발장 3칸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가운데 쪽에는 이렇게 자주 사용하시는 물품들 놓을 수 있게 되어 있고, 안에 공간 내부도 좀 넓게 나와 있는 것 같아요. 삼연동 중문으로 중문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들어오시게 되면은 우측으로 거실과 주방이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세대마다 조망은 약간씩 다른데 지금 소개해드리는 이 세대 같은 경우에는 조망이 정말 좋은 곳이에요. 이면창 구조로 햇살도 되게 잘 들어올 것 같고요. 오늘은 지금 굉장히 흐린 날이에요. 밖에 보시면은 해가 전혀 안 떠 있는 날인데도 밝게 좀 생활을 하실 수가 있고, 앞에 전혀 시선이 마주치거나 그럴 일이 없는 공간이다 보니까 굉장히 메리트가 있는 공간인 것 같습니다. 주방 위쪽으로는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어서 거실까지 사용을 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테라스로 한번 나가 볼게요. 현재 세대 테라스는 기역자 모양으로 나무 데크 깔려 있고 앞에 조망이 시원하게 뚫려 있는 모습 확인이 됩니다. 기역자 모양으로 테라스 이렇게 양쪽으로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단차가 있는 곳에 와 있다 보니까 조망이 굉장히 시원하게 잘 나오는 것 같습니다. 주방은 기역자 구조로 꾸며져 있고요. 아래쪽에 박스자리도 나와 있네요. 이쪽으로 시스템 에어컨과 싱크볼 그리고 하이라이팅 인덕션과 후드까지 잘 자리 잡고 있습니다. 안쪽 공간에는 다용도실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 이곳은 보일러가 설치되어진 공간으로 세탁실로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쪽에도 수납 공간이 나와 있는군요. 현관문 아래쪽에는 계단 아래쪽 공간 이렇게 수납 공간이 또 있기 때문에 이쪽 공간에도 수납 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는 지금 1층에 안방이 있는 구조예요. 지금 보이시는 곳을 안방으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 위쪽에는 에어컨, 큰 창호가 돼 있어서 햇살도 잘 들어오는 방입니다. 안쪽으로는 지금 부부 욕실 준비가 되어 있고 샤워 공간까지 잘 나와 있는 모습입니다. 기본 옵션으로 비데 제공이 되고요. 옷장은 기본 옵션이 아니기 때문에 반대편 벽면을 이용하셔가지고 붙박이장 설치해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올라가는 계단은 지금 폭도 안정적이고 손잡이도 이렇게 나와 있어서 올라갈 때 좀 불편함이 없는 것 같아요. 2층 올라오게 되면 약간 복도형 구조로 2층 거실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거실 사이즈는 2층, 1층에 있는 거실과 동일하고요. 여긴 이제 위층이다 보니까 테라스가 나와 있지 않은 것만 빼고 동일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이 공간은 제2의 가족실로 사용을 하셔도 되고요. 왼편에 보이는 이 입구만 만약에 막는다고 하면은 여기를 방으로 사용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여기는 1층 안방 넓이와 비슷한 면적의 작은 방, 2층의 두 번째 방이 될 수도 있고요. 바로 반대편에 알파룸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방이 많이 필요하신 분들에게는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2층 가족실을 막아서 방으로 사용하신다면 총 4개까지 방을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런 구조예요. 이쪽은 공용 욕실이고요. 역시 비데부터 샤워 파티션 그리고 샤워까지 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오늘 영상 소개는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 현장에서 또 만나 뵐게요. 감사합니다.